한 구독자분께서 날 알아보셨다. 카페에서 대본 쓰고 있는데 왠지 저쪽에서 수근수근대는 소리가 들렸다. 혼자서 뭐지 뭐지 하고 있는데 한 분이 조심스럽게 오셔서 혹시 그 스물여섯 겨울님 맞으시죠? 그래서 내가 진짜 깜짝 놀라서, 아니 어떻게 구독자 막 엄청 많지도 않은데 어떻게 하필 딱 이 카페에 날 아는 사람이 있는가 싶어서 손 떨리고 막 가슴 뛰고 막 갑자기 긴장해서 침 꼴깍 삼키고, 그래서 목청 가다듬고 태연한 척하면서 아, 네, 안녕 라는 꿈을 꿨다. 아, 미안하다. 이거 말하려고 어그로 끌었다. 그렇다. 오늘의 이야기는 꿈에 대한 이야기다. 네. <laughs> 미안합니다. 예전엔 꿈을 잘 꿨는데 음, 요즘은 꿈을 잘 꾸는 편은 아니다. 꿈 꾸면 잠을 제대로 못 잔다고 하던데 요즘은 완전 골아떨어져서 그런가 꿈을 잘 안 꾼다. 아, 근데 꿈을 안 꾸니까 뭔가 음, 아쉽다. 눈만 감았다 떴는데 그냥 벌써 아침이니까. <laughs> 꿈이라도 꾸면 아까처럼 구독자분들도 우연히 보고 인사도 하고 삥도 뜯기고, 아, 그 커피 한 잔도 사드리고 그런 값진 추억을 남길 수 있을 텐데 말이다. 더 열심히 해서 나중엔 꼭 현실로 만들어야겠다. 근데 꿈하니까 어렸을 때 꿨던 꿈이 생각난다. 내가 한 여섯 살 때쯤이었다. 굉장히 볼살 포동포동 귀여웠던 나는 쉬를 하고 싶었다. 그래서 화장실을 가서 쉬야를 하고 세면대에서 손을 씻었다. 그러다 문득 세면대의 배수구 구멍을 닫고 물을 가득 채웠다. 순간 어? 여기에 얼굴을 담그면 숨이 쉬어질까? 하는 진짜 말도 안 되는 호기심이 발동했다. 그래서 바로 실행으로 옮겼다. <laughs> 아, 이래서 애기들을 혼자 놔두면 안 된다. 암튼 물에 얼굴을 담그고 숨을 들이마셨는데 숨이 쉬어졌다. 볼살 포동포동 귀여웠던 여섯 살의 꼬마는 그렇게 한 가지 사실을 깨달았다. 아, 물속에서도 나는 숨을 쉴 수 있는 거구나. 굉장히 신기해하면서 나는 침대로 돌아가서 잠을 잤다. 그리고 잠에서 깨서 현실로 돌아온 꼬마. 방금 겪은 일이 꿈인지 현실인지 똥인지 된장인지 구별 못했던 여섯 살 꼬마는 또다시 신비로운 경험을 하기 위해 화장실로 걸어갔다. 그리고 세면대에 물을 받고 고개를 담궜다. 그 당시 할 줄 아는 욕이 없었던 나는 씩씩거리는 것밖에 할 수 없었다. 그리고 아, 난 물속에서 숨을 못 쉬는구나 라는 걸 깨달아야 할 타이밍에 아깐 됐는데 왜 지금 안 되지? <laughs> 이러고 있었다. <laughs> 귀엽네.
그랬던 꼬마는 이십 년 뒤 저러고 있습니다. <laughs>
아우, 저걸 그냥 삼 일 동안 굶겨가지고. 아우. 가끔 어떤 꿈은 꾸고 나면 해몽이 엄청 궁금해지는 꿈이 있다. 그래서 제가 꿨던 꿈을 말씀드릴 건데요. 어, 살짝 재미있게 병맛스럽게 해석을 하신다거나 아니면 정말 그럴듯하게 푸시는 분께는 제가 추첨을 통해서 다음에 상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제 브이로그에 나오기 인데요. 자, 근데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 제가 대단한 사람이라서 좋은 기회를 주겠다 뭐 이런 건 절대 아니고요. 그냥 제 영상을 좋아해 주시는 분들과 같이 이렇게 영상을 남겨보면 되게 의미 있겠다 그런 생각이, 생각이라는 거, 네, 그런 마음이라는 거 꼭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얼굴 안 나와도 상관없고요. 음, 목소리만 나오셔도 됩니다. 음, 뭐 통화할 때 상대방 목소리라던가 그런 걸로 나올, 나올 수 있으니까요. 만약에 촬영을 하게 되면 제가 직접 계신 곳으로 근처로 갈 거고요. 목소리만 나오시면 제가 녹음된 것만 제 메일로 보내주시면 제가 편집을 해보도록 할게요. 어, 거기에 맞는 대본을 제가 또 쓸 거고요. 이 번. 어, 제가 좋아하는 책 한 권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어, 책이 뭔진 비밀이고요. 근데 만약에 제가 좋아하는 책 말고 여러분들이 받고 싶으신 책이 있으시면 그거 말씀해 주시면 제가 선물로 드릴게요. 그리고 삼 번. 음, 제가 직접 만든 카드 지갑이요. 제가 가죽 공방 원데이 클래스를 한번 가서 만들 예정이고요. 원하시는 색깔이나 어떤 뭐 글씨도 쓰고 싶으신 거 있으시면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메일로 제가 그렇게 또 새겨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꿈 얘기를 해볼게요. 어, 제가 어떤 숲 속에 있고요. 나무가 엄청 많았어요. 나무가 엄청 많은 그런 숲 속에 있었는데 또 나무가 엄청 커요. 그래서 개들한테 달려있는 잎들도 엄청 크고, 근데 제가 그 제 몸만한 나뭇잎을 이렇게 한 장 한 장 다 떼서 바닷가에서 배를 만듭니다. 이렇게 한 장 한 장 이렇게 부, 붙여가지고 <laughs> 한 장 한 장 붙여서 뼈대를 만, 뼈대가 없지만 만들어요. 어쨌든 그렇게 나뭇잎으로 배를 만들고 제가 그 배에 올라탑니다. 근데 배에 올라타게 되면 배가 서서히 움직이는데 얘가 바다로 가는 게 아니라 하늘로 날아가요. 하늘로 날아갑니다. 붕 떠서 하늘로 날아가는데 막 구름 사이를 스쳐 지나가면서 막 구름들이 막 옆으로 막 이렇게 지나가고 밑에는 구름 막 이렇게 깔려있고 뭐 그런 상태예요. 근데 그러다가 어느 순간 아래쪽에 있는 구름이 싹 걷히면서 저 멀리 저 아래쪽에 마을이 보이는데요. 그 마을에는 꽤 공들여서 지은 것 같은 그런 도서관이 하나가 있어요. 건물이 굉장히 멋지고 큰 도서관입니다. 근데 그 도서관 앞에 배가 이제 착륙을 하고 저는 내려서 그 천천히 도서관으로 들어갑니다.
근데 도서관에는 신기하게도 사람이 없어요. 사람이 없는데 뭐 무서운 분위기는 아니고요. 낮입니다. 무서운 분위기는 아니고 커다란 창문으로 이렇게 막 통창으로 햇살이 이렇게 촥 막 들어오는, 바닥에는 이 해, 이런 틀 때문에 밑에 예쁘게 그림자도 생기고 그런 밝은 분위기예요. 제가 막 책장 사이를 이렇게 막 돌아다니면서 구경을 하다가 어느 순간 저쪽에서 책장에서 기대서 책을 이렇게 보고 있는 여자가 있습니다. 이렇게 기대서 이렇게 책을 보고 있어요. 여자는 제가 완전 몰라요. 근데 제가 그 여자를 이렇게 쳐다보고 있으니까 그 여자가, 책을 보던 그 여자가 이렇게 서서히 고개를 들다가 제 쪽으로 이렇게 싹 바라봐요. 그러면 꿈이 끝납니다. 제가 예전에 꿨던 꿈인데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이 나네요. 한 두 번 정도 똑, 똑같은 레퍼토리로 똑같은 내용으로 그런 꿈을 꾼 게 있는데, 음, 네, 여러분들의 그 병맛스러운 혹은 그럴싸한 그런 해석을 기대하면서 급하게 마무리를 <laughs> 해볼게요. 네, 오늘의 일기는 여기까지.